안녕하세요. 북리지 김성민입니다. 네, 제가 지금 출력을 하고 있는데요. 문제가 생겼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필라멘트가 꼬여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당겨지면서 뜩뜩뜩뜩 풀리는 소리가 나거든요. 이런 소리가 난다 그러면 꼬여 있는 게 아닌가 한번 의심을 여러분들도 해보셔야 됩니다. 근데 이렇게 꼬였다 그러면 좀 당황스럽잖아요. 저도 처음에 이런 걸 경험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3D 프린터 선배님들이 이미 이런 걸 알려주시더라고요. 간단하게 풀 수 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꼬인 필라멘트를 출력을 멈추지 않고 바로 풀 수 있는 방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여기에 있는 꼬여 있는 부분을 이렇게 일단은 빼냅니다. 빼낼 때 중요한 게 여기 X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. 여기 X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 나타납니다. 한번 볼까요? 여기 X자로 있는데 X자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여기 안으로 들어가 있는 부분하고 X자로 위로 덮고 있는 요 부분을 같이 바깥으로 빼내야 됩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바깥으로 빼내면요, 빠졌습니다. 빠지면 그 다음부터는 꼬였던 부분이 이미 밖으로 빠져나왔기 때문에 꼬인 부분이 나타나지 않고 잘 풀립니다. 간혹 X자로 되어 있는 부분이 아니라 다른 거를 빼냈을 때는 또 풀리다가 겉으로만 풀린 것 같지 안으로는 다시 또 꼬여 버리는 경우가 있는데요. 이렇게 한번 처음 풀 때 잘 하신다면 꼬인 거를 한 번에 쉽게 풀 수 있을 것입니다. 이렇게 꼬이는 이유는 필라멘트를 extrude에서 뽑아내고 나서 한번 놓쳤을 때, 저 같은 경우에도 한번 놓쳐서 다시 집었는데 그걸 한번 꼬아서 집은 게 아닌가 지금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 꼬인 것을 쉽게 푸는 방법에 대한 영상 한번 공유 드려봤습니다.